가자. 자, 자. 가자. 뭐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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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좋아? 나먹어 어, 하고. 바꿔 먹으면 돼. 먹고 둘이서는 바꿔 먹을 수 있어. 아니, 어때? 맛있어? 한번만먹 어, 뭔가 어. 보 아니, 뭐? 하먹어보자가니 하니, 뭐? 위치를 전송해 줘. 아. 모두 서두르자. 재밌어? 맛있어. 맛있던 무지개 색깔, 응? 무지개 색깔. 무지개 색깔이야? 먹어봐. 아니야, 엄마 유리 꺼못 먹잖아. 그왜 후후해 유라? <laughs> 엄청 맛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으면 됐어. 우리 TV 끌까? 응. 왜안 꺼지지. 엄마가 언제 뺏어 먹었어? 너꺼 뺏어 먹은 적이 없는데 유라? 엄마가 하이힐 뺏어 먹은 적이 있어? 어? 음. 그래 엘리는고마게는 혼자 뺏어가는 거 먹었잖아 그래서 하이마 응. 그 얘기를 왜 해? 음. 맛있어? 오늘 밤에 맛있어? 맛있다. 유리는 요리는 가 그렇게 어딨니? 완전 녹고 있다. 응. 햇빛 응. 들어가가지고 어. 그냥 행복하다. 음. 맛있다. 차가워+ 싫어 맛있. 아, 맛있어 맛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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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차가워+ 차가워+ 차가 아빠도 맛있어. 워 차가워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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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차가워+ 차가워+ 서맛있 차가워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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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 차가워+ 차가 차가워+ 차가워+ 덥다 맞지? 눈부셔? 근데 너 선글라스 끼고 와도 벗잖아 놀 때는 벗어야 되니까 끝날까? 옳지. 오고 손들고. 잘했어. 손들고 나는 거야. 아빠 타 아빠 목이 아지 아픈 알았어. 그럼 <laughs> 너가 타. 너 마스크 벗고 놀아. 우리 모자도 벗어. 시원하네 오늘. 나는 커북이이 추가 이거 안 타. 아 장인 타지마 그럼. 유라 줄을 잡고 올라가야지. 나줄 잡고 이거 잡고 올라갔어. 어 이만 너 한번 서봐봐 무릎 보여줘 무릎. 무릎 빵꾸 난거 아니? 빵꾸 어디 나너잘했어유리괜찮아유리 <laughs> <laughs> <목소리> 어, 괜찮아？아, 이리 어, 괜찮아？아니, 가니 아니, <목소리> 아나아아줄게올아가어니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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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럼 내려 니아줄까니 아니, 아아아 똥치만 하는아이가 너무 똥치충 수밖에 없다지. 하나오지 오, 너 내려왔어? 응. 아이 엄마. 나 귀여워. 유리는 어디 있어?

어 넘어진다 이마 뭐? 아이마하이이이죽어봤라니까 집에서 는 것처럼 하이 없어 자좀 여라 네 떨어진다 하지 말자 너무 힘들다 아니 죽어봤고 집에서 했잖아 왜그래 해야지. 하이마, 하이마, 하이 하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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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이마, 그러니까, 하 하이마. 하이마, 아니 하이하나같이하이하아 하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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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마 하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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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 그쪽으로 차 <웃음> <웃음> 지금 하이미 열 받았다. 하하나 네 손으로 하지 말고. 손을 반칙이야. 잡아 응. 뷰라는 어디가? 뷰리는 <laughs> 내가 갈게. 뷰라 어디 갔어? <웃음> <웃음> 오이고 잠깐 아 잠깐 뛰지 마 뛰지 마 아빠가 갈게. 아빠가 주워줄. 가 절로 놀이터로 가. 놀이터로 가 놀이터로. 놀이터로 가. 뛰지 말고 이만. 너또 무릎 깐다 <목소리> 이마, 일로 <이리> 와. <목소리> 여기 있어, 일로 와. 엄마, 는 오늘 짤 가요? 오늘 은야 어, 와, 하인아 타야지 가여기 아니야, 앞에타위험해뒤에 밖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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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꽉 잡아 꽉 잡아 에 밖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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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가타기엔 너무 높아. 안녕, 우리 같다기 안녕, 여리기는기는 하다. 리기는 하다. 안녕, 우리 와. 리와기는 하다. 기또다 안녕, 우다리 같기는 리같리 집에서 연습시킨 빨리. 보람이 있네. 요리. 요리. 어, 다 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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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잘있네 잘해. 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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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다잘이다잘다 잘해. 다 괜찮은다파리 아, 음, 아, 이거 알리는 피나면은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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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피는 안 나. 피피지 괜찮아. 엄마 아니야, 엄마 야 자, 앉아 있어봐. 아빠 김치. 김치나라 찍지 말자. 야, 말갱 써서 거기세요 유라. 사람이 없어서 이상해 <놀람> <놀람> 왜? 나나 가라 가라 어디에? 놀이터. 거기, 유라, 그 놀이터 못 가. 그게 뱀 나온대. 아, 아빠, 아빠, 뱀 싫어해. 꺾고 있는데 뱀 있대. 이마 뱀 여기 있잖아, 뱀. 피자 여기 나무는데 아빠 뱀 싫어해, 아빠 뱀 무서워. 근데 이게 여기가 산이라서 뱀이 많이 내려온 것 같아. 엄청 조심해야 돼. 아, 시원하다. 여기도 너무 좋은데? 여기도 최고다. 人家一说。嗯嗯 <laughs>